성 퍼주기 시책은 우리 경제를 살린다든지 앞으로 미래 세대를 위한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표를 의식한 그런 포퓰리즘 현금 퍼주기 시책 이런 것은 상당히 앞으로 이제 지금까지 항을 할 수 없지만은 앞으로 할 때는 그런 면들은 신중을 기해서 앞으로 그 시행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포퓰리즘.
자, 본부장님은 지난 1년 도정평가 어떻게 내려주시겠습니까?
그 1년에 대한 평가를 하면 사실 지사가 기소되고 그리고 검찰에 계속 그 조사를 받고 그리고 이제 재판이 현재까지 진행 중이잖아요. 이 재판을 제가 알기로는 심지어는 일주일에 이틀 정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날은 재판 준비하고 그리고 재판 끝나는 날은 예를 들면 재판에 대한 복귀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거의 없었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1년 동안 좀 전에 우리 예 박사께서 말씀하신 대로 매니페스토 결과도 그렇지만 저는 큰 틀의 시대정신에 대한 고민 그리고 그 시대정신을 사회에 의제화하고 그리고 그거를 아젠다로 세팅하고 그리고 그거를 정책으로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거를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지역화폐라든지 기본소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이건 나름대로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이제는 더 이상 퍼주기 그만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이재명 지사가 추구하는 것이 공정한 세상 새로운 경기입니다.
네. 음.
이 기본소득을 통해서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리고 또 새로운 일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를 해주고 그리고 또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이런 거지 단지 예를 들면 뭐 퍼주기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복지와 경제와 그리고 또 남북의 평화 이런 것들을 순환 하나로 바라봐야 된다 이런 거지. 위정자들이 표를 의식한다고 하지만 우리 시민들이 다 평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지사는 시대정신에 대한 고민도 하고요.
음.
그리고 또 큰 틀의 역사에 대한 나름대로 소명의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마지막은 도민이 시민이 판단을 하는 거지만 1년 동안 어려운 가운데 나름대로 성과가 있었다.
네.
그리고 마지막은 도민이 판단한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이 지사가 재판 과정에 있기도 하고 또 그동안 여러 가지 스캔들에 많이 좀 휩싸이기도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지지도랑 여론에 영향을 미치기도 했는데 대권 주자로서의 이 지사의 능력과 자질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끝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두 분한테 1분씩 딱 드립니다.
박사님부터. 네.
1분 시간 좀 맞춰주세요.
예, 그 이재명 지사는 지난 대선 과정에서 경선 과정에서 봤지만은 핵심 지지층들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어떤 정치적인 능력 그런 것은 뛰어나다 보고 또 여러 가지 그 자질이라든 능력 이런 것은 민주당 경선 과정이라든지 거기서 어느 정도 검증이 되었다고 보고 또 하나는 일반 시민과 또 서민들의 그 가려운 점이나 원하는 사항을 적절히 파악해서 그것을 정책화 시책화하는 능력은 뛰어나다 봅니다.
음. 네. 탁월하다.
단 그렇지만 제가 아쉬운 것은
네.
네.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든지 그런 것을 명심을 해가지고 국가가 정부가 정부 기능을 확대한다든지 정부가 그 시장 질서에 개입한다든지 반기업인 정책이라든지 개인의 자유로운 창의성 그런 것 측면에서는 평등이라든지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분도 중요하지만은 우리나라 전체 파이를 키우는 성장의 파이를 키우는 그런 면을 좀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자, 이번에는 강득구 본부장님.
본부장님의 그 대선 주자로서의 능력과 자질.
현실적으로 대선 주자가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이 시대 정신을 읽는 힘과 저는 팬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능력. 네. 네.
이재명 지사는 여론조사를 해보면 흔들릴 때도 이 팬덤층이 일정 정도 계속 유지되더라고요.
음. 네.
그런 부분에서 보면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지금은 그런 걸 논할 때가 아니고요. <laughs> 재판에 집중하고 도정에 집중을 해서 성과를 얼마나 내냐가 제일 중요하고, 한 가지 좀 뭐 바란다면 우리 이재명 지사가 시대정신을 읽는 힘, 뭐 아젠다 세팅
네.
음.
네.
이런 것들에 대한 걸 엮어서 정책 개발하고 추진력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검증받았지만 큰 틀에서 통합하는 좀 큰 틀에서 리더십, 통합의 리더십, 그리고 또 나름대로 좀 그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좀 찾고 등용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냐라고 생각합니다.
리더십, 통합의 리더십 등용하고
그리고 우리 지금 예 박사님이 한 가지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네, 짧게요.
짧게. 예.
경제에 대한 부분은요, 어떤 지도자든 그게 민주당이든 자유한국당이든 어떤 당 출신이든 가장 큰 고민을 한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재명 지사도 먹고 사는 문제, 일자리 문제, 경제 문제에 대해서 제일 고민하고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자, 오늘.